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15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조금 아쉽지만 아파트는 아니고요. 전세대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 현장은 이제 3룸 한 세대, 1.5룸도 있습니다. <laughs> 1.5룸 한 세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3룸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큰 대로변, 예, 보시면은 큰 대로변 앞쪽으로 바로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자, 100% 만족할 수 있는 집은 없습니다. 주차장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1층 주차장이 있기는 있어요. 있기는 있는데 생각보다 1층 주차장 공간은 여유롭진 않습니다. 자, 그냥 맘 편하게 기계 주차해 두세요. 맘 편하게 <laughs> 기계 주차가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 한 대가 더 있는 거는 차량용 리프트입니다. 지상 2층부터 지하 1층까지 차량용 리프트는 차량하고 사람하고 같이 타고 내려갑니다. 그러면은 요런 주차 공간이 여유롭게 또 준비가 되거든요. 또 그런 게 불편하시면은 그냥 맘 편하게 기계 주차를 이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정말 가격 저렴하고 구조 좋습니다. 정말 주차장이 잊혀질 만큼 구조 좋으니까요. 올라가서 저희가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1.5룸 그리고 3룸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3룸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층수 좋습니다. 8층입니다. 801호로 준비가 돼 있네요. 한 층에는 1호, 2호, 3호 3세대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3세대가 한 대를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저는 실매물 801호 3룸입니다. 3룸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그리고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템바보드로 고급지게 마감을 쳤고요. 신발장은 4칸입니다. 입구 쪽으로 이렇게 우산꽂이가 준비가 되면서 청소기도 있습니다. 이거 먼지 청소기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위에 수납 공간, 옆쪽에 또 2칸 더 있습니다. 그래서 총 수납 공간은 4칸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신발장은 4칸입니다. 하부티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이네요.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게 되면은 넓은 거실, 그리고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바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안방, 중간방, 작은 방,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거기다가 햇살 들어오는 거 보십시오. 남향입니다. 예, 생각보다 햇살 정말 잘 들어오고요. 거의 통창을 활용을 해서 개방감도 정말 좋습니다. 8층이다 보니까 막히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다 뻥뻥뻥뻥 뚫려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실링팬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자, 아트월은 타일 마감이네요. 예, 아트월도 생각보다 큽니다. 그리고 월 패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트월 생각보다 넓게 뺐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자리도 6인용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소파를 놓으셔야 돼요. TV 단자가 없습니다. 예, TV 단자가 없기 때문에 소파자리, 뭐 안마의자자리 편하게 준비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거실폭은 3m 80입니다. 4m나 가까이 되는 넓은 거실폭이기 때문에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거의 4m 가까이 되는 거실폭과 6인용 소파가 들어가는 안쪽으로 깊숙하게 준비가 돼 있어서 거기다 막힘없는 남향까지 가져갑니다. 햇살 정말 잘 들어오는 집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는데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춰놨습니다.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를 해드렸고요. 일반 의자 써서 식사하실 수 있게끔 편하게 한 칸 낮춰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편하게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이쪽은 아니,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는 안 돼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자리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아, 나는 인덕션 말고 가스레인지 쓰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스 밸브 시공도 돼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쓰실 분들은 편하게 교체 시공해서 가스레인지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강파 오븐짜리는 준비가 되어 있는데 밥솥은 조금 아쉽지만 밥솥자리는 없고 수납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밥솥은 상판 위쪽으로 살짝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한 칸이네요. 조금 아쉽지만 양문형 냉장고 한 칸만 들어가실 수 있는 사이즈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김치 냉장고를 별도로 <laughs> 놓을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진 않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이 복도 옆쪽으로 해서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되어 있거든요. 자, 안방도 보시면은 안방 안쪽으로 남향이네요. 안방도. 자, 안방도 남향 햇살 정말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에어컨, 거실 안방 에어컨 2대입니다. 예, 거실 안방 에어컨 2대고요. 자, 안방은요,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냥 안방은 통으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도 무난하게 안방은 생각보다 사이즈 좋습니다. 자, 보시면은 안방은 통으로 넓게 잘 뺐습니다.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요. 자, 안방은 뭐 드레스룸, 붙박이 따로 시공이 되어 있는 건 없습니다. 통입니다. 자, 3200에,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오네요. 3200에 3700 사이즈이기 때문에 무난한 안방 생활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작은 편의 안방이 아니에요. 눈대중으로 봐도 굉장히 넓습니다. 거기에 이제 부부욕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부부욕실 샤워도 가능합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예, 폭이 굉장히 넓고요. 수납장, 세면대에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네요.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부부욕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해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대신에 폭은 작습니다. 예, 폭은 작은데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자녀분들 방으로 쓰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사이즈 좋습니다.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오고 남향창으로 갖고 있어서 햇살도 정말 잘 들어옵니다. 자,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요. 폭은 좁아요. 예, 폭은 좁은데 폭이 2200밖에 안 되거든요. 하지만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자, 안쪽으로는 무려 3700이에요. 2200에 3700. 3종 가구 놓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긴 직사각형 구조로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이 긴 직사각형으로. 그래서 안방이 안쪽에 준비되어 있고요. 예, 요 거실 옆쪽으로 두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안방 앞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에는 이제 세탁실 쓰셔야죠. 베란다가 들어갑니다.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치고는 작은 편은 아닙니다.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치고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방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안쪽 베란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이쪽으로 이제 세탁실. 정말 이 베란다는요, 세탁기 건조기만 딱 놓으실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앞쪽에 보일러실입니다. 자, 이렇게 보일러와 실외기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세탁기 건조기만 딱 놓으실 수 있는 사이즈로 베란다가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그렇게 와 작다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마지막 세 번째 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방 사이즈는 2500에 2500에 2700 정도 나오기 때문에 가구 배치만 조금 신경 써주시면은 자녀분 방으로 쓰는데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혹시라도 뭐 자녀분이 한 분이라면은 뭐 공부방, 컴퓨터방, 드레스룸 이런 거 세탁실이기 때문에 같이 활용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방은 이렇게 3개 준비되어 있고요. 또 복도 옆쪽으로 해서 마지막 메인 욕실입니다. 여기는 욕실을 크게 크게 잘 뺀 것 같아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마감 들어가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생각보다 넓습니다. 부부 욕실, 메인 욕실 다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 넓고요. 막힘없는 남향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